예, 안녕하세요. 오늘 비트코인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3월 11일 오전 11시 8분 경이고요. 예, 어제자 일봉부터 보면 일봉은 윗그림자가 다소 나왔지만 음봉이 몸통이 더 길게 나오고 이런 저점을 갱신하기 직전까지 지금은 이제 저점을 갱신하기 직전까지 와 있는 상태인데요. 예, 어제 말씀드렸던 중요한 점은 하락 추세의 돌파를 지켜주는 그런 종가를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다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시나리오의 가능성이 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말이 무색하게 종가를 힘없이 그냥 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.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반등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매물대 저항에 이제 <clears throat> 매도세가 출현을 하면서 다시 하락이 또다시 진행이 되고 있다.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볼륨이 강하게 나오고 망치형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 반전을 예고하는 의미가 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상승 반전을 확실히 해주려는 그런 신호가 나오려면 이제 상승하는 양봉, 오늘자에 어제자에, 그러니까 어제자에 양봉하는 캔들, 양봉, 장대 양봉 캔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준하는 캔들, 이 전일자의 캔들, 몸통 크기에 준하는 양봉 크기가 나오거나 최소한 도지 형태, 횡보 정도는 해줬어야 좀 더 기약을 할 수가 있는 그림이었는데 그게 아니고 어제 종가를 지켜준 것에 무색하게 이런 힘없이 종가를 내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하방이 더 <clears throat> 설득력이 있다. 그렇게 보여지고요. 예, <clears throat> 단기적으로 보면 30분 봉 정도로 봤을 때 30분 봉으로 봤을 때 이런 그림도 생각을 해볼 수 있죠. 여기서부터 이런 상승 쐐기 형태가 나왔다. 상승 쐐기 형태는 이제 하락 진행이 나올 때, 하락 추세가 나올 때 이런 반등이 반대 세력이, 매수 세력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상승하는 수렴을 만들어 주다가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진행되는 그런 패턴이죠. 그런 수렴, 상승 쐐기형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볼 수가 있다. 이런 패턴으로 보고 하락이 또 진행된다, 저점이 갱신이 된다, 그렇게 봤을 때 ABCD 패턴을 단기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. ABCD 패턴, 이런 하락폭의 되돌림 비율을 계산해서 피보나치 비율상의 보정 비율로 생각을 해봤을 때 7600 정도가 단기적인 ABCD 패턴의 타겟으로 볼 수가 있겠다. 7638 정도 나오네요. 여기서부터 매수세가 나올 수가 있다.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뭐 double bottom으로 볼 수도 있겠죠. 단기적으로 봤을 때 double bottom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장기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double top의 가능성이 더 커 보이죠. 이렇게 일봉의 위치도 그렇고 이런 double top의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. double top이라는 거는 이제 상승 추세가 마무리가 되고 하락 반전이 될 수 있는 그런 패턴의 일종인데요. 이런 패턴의 특징은 첫 번째 고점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하락이 진행되다가 지지되고 재차 상승하는 그런 모습, 고점이 비슷한 위치에 형성이 되고요. 그리고 이런 지지선을 마지막으로 붕괴시키면서 하락 돌파가 되는 그런 패턴입니다. 이런 것은 이제 양상이 첫 번째 고점을 만들어낼 때 이런 거래량이 더 크게 나오고 일반적으로 더 크게 나오고 두 번째 고점을 만들어낼 때 더 거래량이 작게 나오죠. 지금 그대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런 지지선이 붕괴될 때 더 큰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지지선이 붕괴되고 하락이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양상은 그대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double bottom보다는 오히려 double top이 더 설득력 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런 패턴의 타겟 레벨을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고점에서 이런 지지선까지 낙폭을 계산을 했을 때 21%가 나오게 됩니다. 21%는 이런 거는 이제 되돌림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. 강하게 반등이 나왔지만 크게 봤을 때는 되돌림이라고 보고, 그리고 여기서부터 낙폭을 또다시 계산을 해보면 21%니까 7500 정도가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7600이 나왔었죠. 그리고 이런 double top의 패턴 목표치를 생각을 해봤을 때 7500이 나올 수가 있다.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
예, 이런 부분이 <clears throat> 하방으로 보이네요. 지금 계속해서 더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저도 아직까지도 더 떨어진다 그렇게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지금 7800에서 강한 볼륨이 터지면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봐야겠네요. 여기서 8400 부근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서 7800에서 나올지 7500에서 나올지 이 부분에서 8200보다 8300, 8300에 8400 가격대 부근에서 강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8200보다 7800에서 7500 요 사이가 좀 더 설득력 있는 그런 가격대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. 예, 일단은 저도 7800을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예, 여기가 강력한 매물대에 해당하고 아직까지 반등을 줄 수 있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내용 요약은 일봉상으로 중요한 위치를 어제 그제자에서 중요한 위치를 지켜줬지만 어제 이제 그냥 힘없이 내주면서 더 하방에 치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저점을 갱신을 한다 그랬을 경우에 7800에서 7500대의 가격대를 좀 더 유심히 봐야 된다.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예, 단기적으로 봤을 때 ABCD 패턴에서는 7600대가 나왔고, 그리고 double top이라고 가정을 하고 패턴 목표치를 생각을 해봤을 때 7500대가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7500에서 7800대 요 가격대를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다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